어떻게 보면 택배 가격에 거의 준하는 수준, 물론 100%는 아니지만 좀 저렴하게 이제 배송하고 있는 것들은 뭐 2,000원 후반대에서 뭐 3,000원 초반대도 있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아직 저희도 이제 뭐 효율을 이제 계속 맞춰 나가고 있는 스타트업이고, 그런 부분에서 아직 가격을 더 택배 가격에 조금 더 준하는, 더 가까운 수준의 이제 가격을 만들 수 있는 노력을 계속. 서울 수도권에 이제 4시간 혹은 당일 배송 이제 두발히어로라는 브랜드로 서비스하고 있는 체인로지스의 전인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2018년부터 이륜차 중심의 택배 서비스 형태로 이제 당일 배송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륜차로 좀 제대로 된 이제 그 택배 서비스 형태로 이제 구축을 하고 있는 최초의 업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코로나 시국에 이제 늘어나는 물량을 열심히 배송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배송 서비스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루에 기존에 이제 택배가 축약돼서 이제 이뤄진다고 보면 됩니다. 아침에 저희가 9시부터 어떤 배송 서비스를 이제 개시를 해서 이제 뭐 대략 저녁 8시 혹은 저녁 9시 정도에 이제 대략적으로 하루에 이제 배송이 마무리가 되는데, 그 사이에 고객사의 화주사의 주문, 그 다음에 주문된 것을 저희가 이제 수거해서 저희 쪽 한남동에 있는 물류센터에 입고, 그 다음에 입고된 물건을 분류를 해서 배송기사한테 배차, 배송기사님들이 그 물건을 가지고 나가서 배송 완료하는 이 단계가 어떻게 보면 저희는 이제 하루에 3번을 쪼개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전에 1번, 오후에 2번, 그래서 총 3번이고, 대략적으로 그 시간대가 지금 4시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4시간 배송을 한다라는 의미가 이제 거기에 녹여져 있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택배를 쓰는 프로세스랑 거의 동일하고요. 보통 고객사에서 주문을 취합을 하고, 취합된 주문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배송할 수 있는 지역을 지역 기준으로 해서 뭐 저희 쪽에 이제 저희 시스템에 업로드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뭐 API 연동을 통해서 접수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접수된 내역을 보고 통해서 이제 수거 차량을 세팅을 하고, 그러면 이제 집하를 하는 거죠. 집하를 해오고 그 집하 해온 거를 그대로 이제 물류 프로세스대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최대 3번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좀 더 고도화가 되면 또 몇 번 더 할 수도 있는 상황, 그렇게 만들어 가려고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지향하는 서비스는 저희가 이제 택배 서비스, 좀 대량의 물량을 빠르게 이제 분류를 이제 작업을 해서 그날 당일에 모든 걸 이제 배송을 마무리하는 빠른 단계로 진행하는 서비스라서 택배라고 하고 있고, 택배 서비스라고 하지만 또 택배와 이제 가장 크게 다른 점은, 택배 서비스는 어떤 이제 전국망을 갖추기 위해서 이제 배송이 집하가 되는 순간부터 어떤 변화를 이제 줄 수 없는 서비스인데, 저희는 이제 그 하나의 단위가 이제 어떻게 보면 4시간 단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에 예를 들어서 보통 많이 일어나는 게 이제 고객사, 화주사에서 이제 고객분이 이제 구매를 할 때 뭐 주소를 누락을 한다거나 주소가 잘못됐다거나 혹은 연락처가 잘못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것들이 하루 중에 저희가 이제 배송을 하는 중에 발견이, 예를 들어서 2회차 저희가 두 번째 오후 첫 번째 오후에 이제 나가는 배송 중에 발견이 되면 그걸 바로 수정해서 저녁 배송에 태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고객 입장에서는 그 기존에 택배로 갔으면 뭐 며칠 뭐 최소한 이제 2, 3일을 더 기다려야 되는 배송이 그냥 이제 그날 해결이 돼서 이제 실제 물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CS들이 기존에 이제 택배에서 해결 며칠 이상 걸렸던 CS들이 이제 저희는 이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해결되는 것들에서 좀 차별화가 되고, 뭐 그 부분에서 이제 화주사 분들이 좀 좋아하시더라. 네, 기존의 택배에서는 좀 경험하지 못했던 경험들을 하실 수 있어서 택배보다는 이제 뭐 비용이 조금 더 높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하면 그 현재 이제 많은 이커머스 업체들에서 화주사에서 좀 더 이제 접근성을 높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사실 저희가 이제 이륜차 오토바이로 하다 보니까 이제 가장 큰 제한 사항이 사실 적재 공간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오토바이에 이제 어떤 보관함을 세팅하고 오토바이에 이제 짐을 실을 수 있는 양 자체가 적은 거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그 고객사 화주사를 사실 지금 물품의 부피를 기준으로 제한을 두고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한을 두고 있는 부피 이내로 들어오면 그 물건의 이제 부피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택배 가격에 거의 준하는 수준, 물론 100%는 아니지만 좀 저렴하게 이제 배송하고 있는 것들은 뭐 2,000원 후반대에서 뭐 3,000원 초반대도 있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아직 저희도 이제 뭐 효율을 이제 계속 맞춰 나가고 있는 스타트업이고, 그런 부분에서 아직 가격을 더 택배 가격에 조금 더 준하는 더 가까운 수준의 이제 가격을 만들 수 있는 노력을 계속 해 나갈 거고요. 오토바이로 이제 배송을 한다는 이제 점에서는 적재 공간을 사실 해결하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적재 공간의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송 시간을 일부 포기를 하고 회차를 늘리는 방식으로 지금 그 개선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3회 배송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 물론 이제 더 빠른 배송, 4시간 배송이라는 점도 있지만 사실상 3번을 돌면 3번의 적재 공간을 쓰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4번을 돌고 예를 들어서 5번을 돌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으면 적재 공간이 회차만큼 이제 계속 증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3회인데 저희가 올해 내에 이제 4번, 빠른 기간 내에 뭐 5번까지, 최대 이제 5번에서 6번까지 좀 회차를 늘려볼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내부 프로세스나 뭐 이런 물류 전체 과정들을 좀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가 뭐 물류 상황에 따라서는 저희가 차량 운행까지도 뭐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저희도 이제 배송 물품의 화주사를 영업을 하다 보면 그냥 당일 배송을 원하시는 화주사도 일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이제 빨리 갈 필요는 없지만 적정한 이제 운임 내에서 그냥 오늘 나온 물건을 이제 오늘 중으로 이제 보내주는 걸 원하시는 화주사들이 있어서 그런 화주사들이 조금 이제 많아진다고 하면 이제 메인은 이륜차겠지만 거기에 더해서 이제 사륜차도 일부 운영하는 방식으로 좀 이것저것 적재 공간도 조금 활용을 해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지금 고객사 중에 저희가 한 세 개 정도 이제 고객사가 일종의 이제 물류 대행을 저희가 파일럿으로 운영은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당일 배송을 사실 가장 많이 이제 경험을 하게 하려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희 물류랑 바로 붙어 있어야 이제 그 시간을 가장 많이 쓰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저희 고객 화주사 중에 경기도에 계신 이제 화주사, 물류센터가 있는 화주사 같은 경우에는 그 간선 이동에 이제 최소 1시간에서 2시간의 시간을 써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실 뭐 오후에 저희가 이제 3회차에 나가는 뭐 배송건에 이제 건다고 치면 대략 오후 한 1시에서 2시 주문건에서 이제 끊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 이후에는 그 다음 날로 넘어가는 형태죠. 그런데 만약에 저희랑 이제 맞닿아 있는 형태의 어떤 물류가 이제 돌아간다, 혹은 서울의 어떤 micro fulfillment들이 이제 운영이 된다고 하면 사실상 그 시간들이 이제 더 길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오후 3시까지 받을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뭐 오후 4시까지도 이제 주문을 받아서 그 주문건을 당일 배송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이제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고, 더 나아가면 결과적으로는 그 물류가 돌아가기만 한다고 치면 언제 뭐 24시간 배송 혹은 이제 뭐 저녁 9시나 10시 뭐 이런 배송까지도 사실 가능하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뭐 그걸 해결해야 되는 과제는 사실 결국 물류 대행이라고 해서 우리가 3자 물류 fulfillment라는 부분에서 해결이 돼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게 이제 비용이 어쨌든 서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수도권에서 뭐 배송을 한다고 치면 저희가 배송하는 포인트를 한남동 기준으로 멀지 않은 서울 지역에 그 fulfillment가 돌아가야 되고, 그 fulfillment가 어떻게 보면 다회차 배송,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주문건이 들어오고 그 fulfillment가 발생하고, 그게 이제 기존의 택배사들이 뭐 1회 혹은 2회 하던 것들이 3회, 4회, 5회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사실 저희는 이제 그런 사실 물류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런 fulfillment를 할 수 있는 업체들을 계속 그 협력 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현재도 이제 실질적으로 약간의 그런 서로의 그 페인 포인트를 좀 해결을 하기 위해서 협력을 하고 있는 업체도 있고, 예. 앞으로는 사실 뭐 이런 빠른 배송, 뭐 현재 이제 뭐 비마트나 배민마트나 사실 비슷하게 간다고 봅니다. 이런 부분에서 그 물류의 빠르기를, 배송의 빠르기를 만들기 위해서 물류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해결하는 것들. 예, 저희도 이제 뭐 직접 이제 하지는 못하지만 뭐 그런 이제 풀필먼트 회사와 같이 말씀해 주셨던 그런 micro fulfillment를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더 많은 물품을 더 빠르게 배송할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만의 또 어떻게 보면 그 특징이 있습니다. 사실 일반 택배업이랑 이제 비교를 한다고 치면 그 한번 자리를 잡으면 고정적인 어떤 이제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저희도 이제 배송 기사님이 이제 저희하고 계약이 되면 계약이 되는 시점에 어떤 이제 적정한 배송 지역을 이제 할당을 해드리고, 그 지역이 할당되면 거기 지역에서 나오는 배송 건들에서 이제 지속적인 이제 꾸준한 이제 수입을 얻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물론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뭐 물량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 물류 프로세스가 개선이 되면 더 많은 이제 물건을 배송하실 수 있을 거고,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더 이제 안정적으로 더 많은 수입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조를 만들려고 지금은 노력하고 있고요. 아직은 저희가 사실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 그 안정적인 상황을 아직 만들지는 못했지만, 물류량이 이제 계속 증가하면서 그런 부분이 늘어나고 있고, 현재도 저희하고 한 뭐 좀 장기간 이제 같이 하고 계신 기사님들도 그 점에서 사실 제일 만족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는 이제 그 정해져 있는 한번 나갈 때, 배송을 나가실 때 정해진 물건, 택배처럼 정해진 물품을 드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가지고 나가셔서 항상 가던 곳에 가시던 길로 가셔가지고 그 건들을 배송을 하면 이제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사실 만족도가 지금 제일 높은 상황이고, 어떻게 보면 여기서 저희가 어떤 조금 추가적으로 더 많이 보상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 좀 더 안정적으로 이제 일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 다음에 좀 더 안전하게 만드는 것, 이런 부분에서 저희가 계속 개선이 된다고 하면 뭐 배달 대행하고도 조금 완전 좀 많이 차별화된 형태로 이제 저희가 이 배송업을 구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